안녕하세요, 사랑이 여러분. 오늘의 영상의 제목은 과거 이야기입니다. 과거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조금 지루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시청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자, 과거 이야기. 과거 이야기 몇 년도 전으로 돌아가 볼까요? 한 이천이십일 년도로 돌아가 볼게요. 갑니다. 슝. 돌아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으로. 자, <laughs> 이천이십일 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야기를 해보자면, 이천이십일 년에 제가 초등학교 오 학년 때였죠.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이제 좀 저는, 저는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아주 좀 그 한 이 학기 때부터인가 조용하게 좀 지냈던 것 같긴 하고, 이 학기 때인가 그때부터 이제 착하게 됐는데, 그것도 이유가 있는데 그거는 알려드릴 수는 없고요. <laughs> 알려드릴 수는 없고요. 일단 제가 착해졌어요. 지금도 착한데 그, 그 오 학년 한 몇 월까지인가 그때 전까지만 해도 좀 그랬던 아이죠. 그래서 그 어떤 계기로 좀 성격이 바뀌었는데 그 덕분에 다행히도 성격이 바뀌어서 너무 좋아요. 안 바뀌었으면 어쩔 뻔했나요? <laughs> 어쩔 뻔했어요. 지금 제가 이제 성격이 만약 안 바뀌었더라면 지금도 똑같겠죠? 그거는 이제 음, 편해지면 좀 말하든가 할 것 같긴 한데 안 말할 것 같긴 해. 자, 그 다음에 바로 육 학년 때로 돌아가 볼까요? <laughs> 좀 짧았죠? 지금 별로 안 됐어요. 이야기한 지. 자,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이 년으로 갑시다. 이, 옙.
이천이십이 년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저는 육 학년이었어요. 육 학년. 육 학년이었는데 그때 이제 졸업할 나이긴 하죠. 육 학년 때. 그때 지, 제가 이제 십 년생이다 보니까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오 학년 때 수련회를 못 갔어요. 근데 수련회를 안 간 게 좀 좋은 것 같기도 해요. <laughs> 왜냐면 핸드폰을 내니까. 근데 또 이제 육 학년 때는 이제 수학여행을 갔고, 수학여행 가서 너무 재밌게 놀다 왔습니다. 진짜 도, 물가가 너무 비쌌더라고요. 예, 놀이공원 같은 데가 좀 비싼데 뭐 필요 없는 것들을 사버려가지고 지금도 아직 있긴 한데 <laughs> 필요한 거 사면 절대 안 돼. 안 돼요, 안 돼. 필요한 것만 사요. 어, 이게 왜 이러냐고요? 이게 카메라가 아직 반짝반짝 거려가지고 <laughs> 안 돼, 안 돼. 그 다음에 이제 곧 바빠지는 시기인데요. 그건 바로 시험 기간이 있다는 거예요. 시험 기간이 있어서 싫어요. 싫어요. 아, 시험, 시험이 시월 일일에 하고 이일인데, 음, 사실 시험은, 시험은 공부를 해야 하기 때문에요. 영, 그렇게 되는 거예요. 참. 근데 제가 사실 시험 기간은 공부를 하는데도 성적이 그렇게 많이 올라가진 않아서 크게 변하거나 있긴 한데, 그래도 이요? 그래도 이제 시험 공부를 해봐야겠죠. 이제 고등학교 가면 시험 집, 뭐 나라 지필평가? 이런 거? 이런 게 많다고 해서 음, 모르겠네요. 아, 그리고 이제 제가 좀 작곡을 해보려고 하는데, 작곡. 그래서 제가 아까 우울감이 있었다고 말했죠. 그래서 그 우울감이 있는 사람들에게도 뭔가 노래를 좀 만들어서 들려주고 싶은 마음이 들어요.
저도 이제 사랑이들도 우울감이 있는 사람들도 있을 텐데 저는 그 경험을 해봤으니까 이제 잘 알고 있어서 만약에 고민이 있다면 댓글을 써주거나 아니면 러브용 인스타에서 디엠을 해주시면 그 인스타 뭐 제가 올린 사진 같은 거에다가 댓글을 써주세요. 아무 곳이나 써주시면 이제 만약 팔로우를 안 하게 되면 이게 안 올려서 같이 팔로우하고 그래야 돼서. 자, 그런데 일단 사랑이 한 분이 제, 제 파-, 인스타에다가 팔로우를 거셨는데 무슨 일이 생겨버렸어. 이게 원래 love 채널용 인스타에 들어가 팔로우했는데 제 개인 인스타랑 연결이 돼, 됐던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일, 연결, 두 개 다 연결이 될 수가 있어서 그래도 제 개인 거는 팔로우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이, 유튜브용은 네, 팔로우 해놓고 디엠을 거기에다가 보내주세요. 일단 댓글을 먼저 쓰고 이렇게 쓰고 제가 보아야지 할 수 있어요. 사랑이들이 먼저 디엠을 보내시게 되면은 안 될 수도 될 수, 안 될 수도 있고, 그래서 먼저 댓글에 써놓고 한번 사랑이들이 제 <laughs> 디엠에다가 보내주시면 되는지 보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제 곧 시험 기간이니까 다들 힘내시고, 사실 이천이십삼 년 때 제가 아 혹시 사랑이들이 모르신 분들도 있고 그러실 건데 이천이십삼 년 때도 제가 처음으로 유튜브 한 게 이천이십이 년도였거든요. 이천이십이 년도에서 쭉 계속 하고 있었어요. 이천이십삼 년에도. 근데 아 근데 계정 이천이십이 년 계정 그 채널이 없어졌고 새로 만든 게 이제 영상이 업로드가 된 거죠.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때 이제 사랑이들 중에 모르시는 분들도 있는데 아, 아는 분들도 있어요. 제가 이제 이 love 채널 하기 전에 시아 채널을 했었죠. 시아 채널을 했을 때 이름을 여러 번 바꿨거든요. 여러 번. 그래서 이름이 여러 개가 있어요. 지금 메모장에 써놨는데, 와, 그때 이천이십삼 년 때가 이 채널 명이 보나였나? 어, 보나였던가 그랬던 것 같은데, 채널명은 일단 패스. 제가 이제 유튜브 하다가 쉬는 게 점점 많아졌고, 어, 접은 날, 유튜브 접은 날도 있었어요. 그 이유가 또 있었죠. 너무 힘들다 보니까 유튜브 영상을 찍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힘들게 되면 유튜브를 쉬게 되고 이러면서 유튜브를 올릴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거의 마지막에는 유튜브 접는다고 했는데 다시 시작하게 된 게 그것도 이유가 그 다시 시작하게 된 이유가 사람들이 영상을, 영상을 봐주시고 이러면서 용기를 내는 건 아니에요. 자신감도 아니지만 그냥 저는 이 유튜브를 올리는 게 너무 재밌고 당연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다시 올리게 된 이유죠. 그때도 일단 이천이십삼 년 때가 역대 최, 역대급으로 엄청 힘든 날이어서 힘든 날이어서 영상을 이제 많이 쉬었어요. 한 달, 두 달, 음, 여러 번 이제 유튜브를 쉬어서 이제는 유튜브를 쉬지 않고 싶었거든요. 막 뭐 시험 기간이나 이럴 때는 못 올릴 수는 있지만 이제는 유튜브 영상을 쉬지, 많이 안 쉬었으면 좋겠어요. 그냥 쉬더라도 그래도 옛날, 옛날? <laughs> 재작년이나 그럴 때처럼 많이 안 쉬고 이제 조금만 쉬기로 해가지고 이제 음, 영상이 좀 올라갈 것 같아요. 이제 유튜브 영상이 조금씩 올라갈 건데 하필 팔월 달께 한 개라서 원래 저는 한 여러 개를 올릴 것 같았는데 콘텐츠, 여러 가지 콘텐츠를 정하고 있어가지고 유튜브 영상을 못 찍었어요. 그래서 계속 고민하다가 뭐 브이로그가 좀 처음, 처음은 아니지만 love 채널에 처음 올라간 브이로그가 좀 조회수가 조금 잘 나와가지고 브이로그 하든가 아니면 작곡 만들기. 제가 사실 이제 꿈이 엄청 정확하지는 않아요. 그 꿈을 계속 갈 건지 아니면 다른 걸로 방향을 바꿀지 해가지고 아직은 정확하지는 않다. 제가 제빵이 취미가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좀 바뀌고 있는 중인 것 같기도 하고. 자, 영상이 좀 길죠. 어, 영상이 길어도 이게 과거 이야기들로 이야기가 많기 때문에 사실 사랑이들 죄송해요. <laughs> 음. 제가 이제 졸업 영상을 찍을 수 있으면 찍을 것 같고 말했잖아요. 졸업 영상, 어, 졸업 때도 사실 사복은 못 입으니까 교복인데 찍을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사실. 음, 그렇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 <laughs> 자, 이번에 자, 저는 사실 유튜브 채널명을 하면은 꼭 구독자 사랑, 구독자 이름을 사실 관련 짓게 하고 싶어가지고 그냥 한, love가 근데 사실 사랑인데 한글로 치면 저는 한글로 사랑이가 아니고 그냥 love니까 그냥 그렇게 불러주시고 사랑이들은 사랑이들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laughs> 아, 시험은 언제나 힘든 일입니다. 그래서 영상은 지금 구월 달이면 저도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한 두 개나 올릴 것 같기도 하고, 이거 포함해서 두 개나 세 개나 두 개 정도 올려요. 오늘 영상 올리는 게 구월 일일이니까 딱 그때부터 이제 올라가죠. 제가 이거 이제 금요일날 이거 바꿀 건데 그때는 괜찮아지겠죠. 이렇게 보여, 보이려는 거 모르겠네요. 그래서 서울은 이제 마지막 끝났습니다. 이제 서울 안 가도 돼요. 항상 고속버스 타면 한 다섯 시간인가 걸려가지고 엄청 힘들었거든요. 휴게소 한 번 가고 그 다음엔 그냥 서울 도착해가지고 <laughs> 이렇게 된 거예요. 이제 이것도 사실 과거 이야기죠. 어제도 과거잖아요. 내일은 미래고 어제는 과거이고 지금은 현재이고. <laughs> 지금 이제 학교에서 수행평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수행평가 브이로그 같은 거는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수행평가를 꼭 학교에서만 해야 돼서 집에서는 아예 안 되거든요. 그래서 못 찍어요. 막 뭐 공부해가지고 학교에서 수행평가 이런 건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저희는 뭐 한, 핸드폰으로, 그러니까 학습지 같은 걸 종이를 받아요. 수행평가 종이를. 그래서 그거를 핸드폰 가져가가지고 수행평가를 치는데 수행평가를 치는 거예요. 핸드폰으로. 이제 오늘도 제가 학교 끝나고 다시 남아서 수행, 역사 수행평가를 다 못해서 했어요. 그걸 이제 핸드폰 가지고 하는 건데, 수행평가를 한 거는 독립운동가의 대, 대한, 동, 모르는 독립운동가의 사람들을 포스터로 만들어서 하는 수행평가였어요. 막, 음, 유명한 독립운동가들은 빼고 그냥 모르는 사람들 모르는 사람들을 이제 하는 거였어요. 그걸 이제 그 스토어, 삼성은 스토어일 건데 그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약간 앱 파란게 생긴 앱에 H라고 써진 거, 에펠탑인가 H처럼 생긴 거를 이제 누르면 거기에 검색에 독립운동가를 치면 나와요. 그래서 그거를 그걸로 해가지고 수행평가를 했죠. 오늘이 마지막 마무리였는데 오늘 다 끝냈습니다. 못하는 줄 알았어요. 아, 그리고 인스타나 유튜브 라이브를 하고 싶은데 그것도 제한이 있더라고요. 옛날에는 작년인가? 작년까지는 인스타 라이브가 됐었는데 이제는 공개된 인스타는 천 명 이상이 돼야 유튜브가 가능하고 비공개는 만 십육 세 이상인가 할 수 있던 것 같은데, 아, 유, 유튜브가 만 십육 세 이상인가 좀 갈려 있어가지고 지금 못한 상태예요. 아, 나중 또 저 이 학기 때 체험학습을 가서 체험학습 브이로그도 아, 찍을 수는 있는데 영상이 좀 짧을 것 같아요. 서울 가는 영상이랑 비슷하게. 근데 그건 아직 미래이기 때문에 잘 모르겠습니다. 사랑이들이 얼마나 유튜브 영상을 잘 보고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좋습니다. 저는 또 이제 한 학교를 오 일을 가니까 주말에 하루는 학원을 가기 때문에, 근데 학원에 막 사람들처럼 뭐 네 시간, 다섯 시간 이렇게 있지 않아요. 전 딱 한 시간 있어요. 삼십 분은 개, 제가 개인 레슨이고요. 한, 아니, 삼십 분은 제가 개인 레슨이고 또 삼십 분은 선생님과 같이 하는 레슨 하면 이제 끝나요. 딱. 근데 지금 제가 학원을 한 개 다녀서 음, 학원을 한 개 더 나으니까 고민 중인 것 같은데 일단은 제 꿈이 확실하지 않고 제 엠비티아이를 말하자면 아이에스티제인 것 같아요. 저번에 했을 때는 아이엔티제이가 나왔거든요. 그 뒤로는 안 했는데 전 약간 반반인 것 같기도 하고 저는 뭔가 더 현실적인 것 같아요. 막 다른 사람이 좀비가 나타나면 어떻게 할 거야 이러면은 저는 사실 좀비가 왜 나와 이렇게 <laughs> 할 것 같아서 S인 것 같기도 하고 N인 것 같기도 하고 N은 가끔 이제 제가 아 아닌가 S인가 좀 반반인 것 같아요. 근데 티제이는 정확하고 제가 좀 T라서 T라 가지고 <laughs> 제가 또 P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럴 것 같은데 음, J예요 저는. <laughs> 지금도 수행평가하는 게 있기도 하고 그래서 수행평가는 계속 해야죠. 아, 나중에도 제가 Q N A A를 한번 해볼까 한번 해보고 싶네요. 큐 앤 에이 막 제가 아직 이름을 공개 안 했죠. 이름은 프라이버시인데 음, 이름은 프라이버시로 하고 나중에 뭐 한번 사랑이들이 댓글에 적어주세요. 큐 앤 에이 질문 같은 거를 질문을 하면 제가 보고 보고 댓글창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약간 이렇게 하면은 이 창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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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는 뭔가 뭐 뭐 뭐 뭐 뭐 할까요? 이런 식으로 이제 큐 앤 에이를 해볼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만큼만 할게요. 영상이 좀 길은, 긴데 배속을 할 거, 조금 할 것 같아요. 지금 좀 한 삼십 분은 넘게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영상은 이만큼까지. 영상이 좀 긴데 <laughs> 사랑이 죄송하게 되네요. 그러면 저희 음, 구월, 구월에 만나요. 아, 구월에 만나구나. 구월에 만나고 그 다음 주 영상 업로드, 영상이 올라간 날짜로 다음 주에 영상을 올릴 수 있으면 만나요. 사랑이들 안녕. 오늘 말이 너무 많았다. 안녕.